할렐루야. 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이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 사랑이 더욱 넘칠 것을 믿습니다. 네. 어, 이 시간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가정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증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전반을 살펴보면 그 야곱의 가정 가운데 믿음의 그 유산이 흐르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야곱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야곱의 인생은 험난했습니다. 그가 험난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는 험나, 험난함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은혜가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과 그 은혜가 함께하는 여정이지만 결국에는 그 은혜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요셉의 그 두 아들이 오게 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불러서 축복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 두 요셉의 두 아들은 손자죠. 그런데 그 손자라 일컬지 않고 이제는 어, 르우벤과 시므온과 같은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그런 축복이 아니라 형들 가운데에 동일하게 임하는 그 상속의 축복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에 한 가정이 세워져서 다음 세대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축복의 장면을 그렇게 나타나, 어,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살펴볼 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의 그 전반 가운데에 요셉의 두 아들 가운데 축복하시지만 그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야곱의 그 특별한 행동이죠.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신의 아들로 삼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우리가 함께 비춰봤을 때에 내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어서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르우벤과 시므온은 장자와 차자죠. 그래서 이, 이 나의 아들들과 같이 내 것이 될 것이다, 곧 내 아들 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 야곱이 감정에 벅차올라서 그 감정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분깃을 어, 그 아들들에게 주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분깃과 기업을 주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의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 산업은 그의 형이 명예하에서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한 요셉으로 하여금 그 장자의 갑절의 축복을 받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은요, 갑절의 축복, 그러니까 두 배의 축복을 받는 것으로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그 두 아들에게 나타나는 것으로 비추어 봤을 때에는 요셉이 곧 장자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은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전부죠. 그 야곱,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어, 중하게 여겼고 그것이 자신의 전부였기 때문에 위협을 그렇게 처할 줄 알면서도 위협을 불사르고라서라도 그 장자의 축복을 얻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장자의 축복을 그 후손 가운데에 물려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함께 살펴볼 때에 야곱의 이러한 축복의 근거는요, 야곱의 어떠한 경험이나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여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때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은 곧 야곱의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했을 때의 그 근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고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능력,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고 말씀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약속 위에 서 있는 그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야곱이 어떻게 그 요셉의 두 아들들에게 축복을 어, 내리게 됩니까? 축복을 그렇게 부어줄 수 있는 것은 야곱이 그 약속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루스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그 축복하신 그 축복의 말씀을 붙들었기에 그 자녀들에게 그 축복의 말씀을, 그 축복을 흐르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때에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가 그 말씀 위에 서게 된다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축복이 담, 어, 흘러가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에도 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살펴볼 때에 항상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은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축복은 어떤 인간의 혈통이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항상 크게 대두되는 싸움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주권이냐 하나님의 주권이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를 주인 삼는 것을 의미하죠. 주인 삼는다라는 것은 이제 나의 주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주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 그 걸음걸음들을 잠, 잠시 이렇게 되짚어 보면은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여전한 나의 주권을 주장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대로 흘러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전한 나의 주권을 내세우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들과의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축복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받고 그 축복의 삶을 흘러보내기 위해서는 날마다의 범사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주권 위에 서 있는지를 되짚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의 싸움에 있지 않다라는 것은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것에 싸움에 있지 않아요. 우리가 무엇을 많이 가지고 누리고 행하고 이런 보이는 것의 싸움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를 주인 삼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대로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의 싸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앞에 복종케 하여 이 싸움이 그리스도 예수가 내 마음 가운데에 주권될 수 있도록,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싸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을 싸우는 자가 그 십 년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가 주장하기 시작하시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축복하시고 더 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를 그 축복하실 때에 흔들어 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무언가 곡식을 담을 때에, 흔들 때에 곡식이 더 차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를 꽉꽉 눌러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채워지기를 원하고, 그 축복이 우리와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 그 믿음의 후손들 가운데에 계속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은요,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 힘썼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노력으로 인해서 장자의 축복을 얻었지만, 그렇게 행하시고 그렇게 부어주시는 모든 이 인도하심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그 여정의, 그의 믿음의 삶 가운데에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욥 또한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는 이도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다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소유에 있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이 소유에 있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가 그 믿음을 오해하여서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내가 많은 것을 소유해야만이 내가 믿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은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 소유가 내 믿음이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신 구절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하나님과 연합함이, 그리스도 예수와 합함이 곧 믿음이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있는 것, 우리의 소유, 이것은 우리 가운데 주시기도 하고 거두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다라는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취할 유일한 태도는요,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추구할 때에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 축복이 넘쳐 흐르기 시작해요. 넘치게 되면요, 그것이 내 잔을 넘칠 때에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에게로 흐르게 돼 있습니까? 우리의 가정에게 흐르게 되겠죠. 거기에서 더 넘쳐 우리의 이웃에게 흐르게 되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흘러 넘친 그 축복이 가정과 그 이웃 가운데에 흘러 넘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달렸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축복은요, 하나님의 뜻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하나님과 함께함을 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요셉의 인생 가운데에 그가 자주 이렇게 고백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내 하나님이 오게 하셔서, 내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러니까 요셉은 그 인생 가운데 많은 그 험난함, 그 시련이 있었지만, 고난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에 하나님 함께함을 놓지 않았어요. 어떠한 역경 가운데에도 하나님 함께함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야곱에게서, 요셉에게서, 또한 요셉에게서 그 두 아들 가운데로 이러한 축복이 흘러 넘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함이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함이 우리의 믿음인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믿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믿음은요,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의 소원하는 바를 구할 때에 그것들의 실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함이 이루어지는 것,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그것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은요, 여기에서 실상은요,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대입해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그러니까 곧 믿음은요, 바라는 것, 소망한다라는 거예요. 주목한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그리스도 예수를. 그러니까 믿음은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분과 연합하기를 힘쓰는 겁니다. 그분과 거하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럴 때에 이것이 온전한 믿음이 되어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까닭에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하심이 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을 구해야 되고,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함임을 우리가 기억함으로써 날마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초점이 그리스도 예수께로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도 이러한 삶을 살았어요. 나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고 나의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기에 하나님을 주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 감옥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고, 노예로 팔려간 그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구덩이 가운데에도 내가 죽을 것이 아니라 산 소망 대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정리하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축복은요, 믿음의 유산이었습니다. 아비 요셉으로, 요셉으로 말미암아 흘러 넘친 그러한 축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후 문맥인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이 담을 넘어 자녀에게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이 우리의 육신의 생각, 육신의 혈육 이러한 것들을 초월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무성한 가지의 이러한 축복을 예언한 것이 야곱이죠. 그 아비는 그 요셉을 향해서 이러한 축복을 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이러한 축복의 비결이 바로 무성한 까닭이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정말 무성해서 그 가지가 넘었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라는 것은 그 가지의 자체에 무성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샘에 있었던 까닭에 그 가지가 무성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와 어, 많이 이렇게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우리 십오 장 사 절에 가지가 절로 맺을 수 없고 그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 명하는 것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최초에 오라 하시죠. 오라 한다라는 것은 죄인된 삶 가운데에서 의인으로 부르는 삶입니다. 사망의 삶 가운데에서 생명의 삶으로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오라 하신 예수님께서 또 거듭 말씀하신 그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거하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오라 하지, 오라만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라 하셨습니다. 우리 이 믿음의 삶이란 이 우리 추구하는 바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로 돌이켰다라는 것은 이제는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추구하는 겁니다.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아는 것이 나의 가장 고상한 지식임을 알므로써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알아감이 무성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가 내리고 터가 굳어지게 하기를 간구했던 바울의 기도와 같이 날마다의 삶 가운데 내 삶이, 내 영혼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그의 사랑 안에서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터가 굳어지고 든든해질 수 있도록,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섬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반석될 수 없어요. 스스로가 반석이 아닙니다. 스스로 과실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척박한 땅에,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에 홀로 설 수 없고 든든히 단단하게 서나갈 수 없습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 내리고 뿌리 내릴 때에 그분이 나의 반석되어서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에도 단단히 서나갈 수 있는 것이죠. 무성하게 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요셉의 축복, 야곱의 축복, 또한 이러한 축복이 그 자손들에게 흘러가면요, 요셉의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믿음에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의 비결은요, 하나님과 함께 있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과 함께 거함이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 가운데에 우리가 진정 자녀들에게 물려줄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은 어떻게 말미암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거하기를 힘쓰며 나아갈 때에 이러한 축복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하나님에 의해 흘러 넘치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우리 가정 가운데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